제 이 삼십 년 쇼트트랙 이 여정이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종목에서 되게 활약해 주시는 선배님들을 보면서 여기까지 왔어요. 음, 나이의 숫자에 불과하다는 그 말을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너무 좋은 선수들이 나타나 주면서 그 극복하게 됐네요. 네, 정말 행복했습니다. 제가 횟수로 요번에 스물한 번째 올림, 아니, 선발전이었더라고요. 쇼트트랙을 또 좋아해 주시는 팬분들 앞에서 좋은 기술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. 제 이 삼십 년 쇼트트랙 이 여정이 여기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쫓아가기가 너무 버겁다 하면서 너무 힘든 감정이 느껴졌고, <laughs> 그리고 두 번째는 와, 정말 그 기다리고 기다렸던 보물들이 이제 나타났다. 한편으로 기뻤어요. 그러니까 너무 속상한 것과 너무 기쁜 마음이 동시에 네, 느꼈습니다.